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구월 이십일 수요일입니다. 온종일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이렇게 오면 마음이 가라앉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전화 오시는 분도 계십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이죠. 구월 이십삼일 만남 주선을 해드리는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만, 배우자 아니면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 제공이 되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공개 구원을 드리기 전에 우리 회원님들께, 존경하는 우리 여성 회원님들, 남성 회원님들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참 파라다이스라는 데가 재미있는 곳이죠. 부담 없이 오실 수도 있고, 부담 없이 사람을 만날 수도 있고, 좋은 사람을 만날 수도 있고, 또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을 만날 수도 있죠. 그런데 노골적으로 모임에 오셔가지고 식사를 하거나 또 나가서 차를 한잔 하거나 그럴 적에 처음 만나는 자리에서 내가 여기에 나오는 이유는 대출 갚아줄 남자를 찾는다고 처음부터 그런 얘기를 하는 여성이 계십니다. 만남을 위한 그런 만남을 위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 대출을 위한 그런 만남을 위해서 오신다는 것이죠. 참 얼굴도 두껍습니다. 직접 대놓고 대출 때문에 여기 나오는 것이라고. 만일에 말이죠. 사람을 선택한다면, 대출로 선택을 한다면 그것은 또 잘못된 만남이 될 것입니다. 사랑을 찾는다면 그 대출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갚아줄 수도 있고 또 같이 갚아가면서 살아갈 수도 있죠. 사랑이 중요합니다. 사랑이. 그런데 대출 때문에 그것을 갚아줄 남자를 찾는다. 대출 때문에 사람을 만난다. 상식에도 없는, 이 세상에는 통할 수 없는 그런 만남입니다. 그런 생각이고, 사람은 이상과 현실이 있습니다. 분명히 현실을 직시하셔야 됩니다. 그것은 이상의 사회입니다. 이상의 만남입니다. 이상의 만남은 좋은 만남인데 이상의 만남은 없는 만남입니다. 우리 회원님들, 참고가 되셨으면 하는데 말이죠. 여성이라 그래서 무조건 남성이 베풀고 쓰고 이러는 시대는 제가 볼 적에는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는 다 같이 동등한 입장에서 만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중년이 넘어서 황혼의 길목에서 이렇게 우리는 만나는데 서로가 차 한잔 사면 함께 살 수 있고 밥을 사면은 밥을 함께 같이 사고 그러는 것이 우리가 중년들의 만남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돈이 없으면 차라리 저한테 부탁을 하세요. 은행 이자만 주면 제가 갚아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으면 말이죠. 돈 쓸 데도 별로 없습니다. 남녀간에 만나서 데이트 자금 그거 얼마나 들겠습니까? 그런데 대출 자금이 필요하다. 대출이라 대출이라 대출이 원망스럽기만 합니다. 공개구원입니다. 여성분이십니다. 사십구 세 전문직종인데 이번 주 토요일날 참석을 주십니다. 남성분이십니다. 육십오 세 되셨는데 이번 주에 참석이십니다. 개인사업이십니다. 남성분 칠십이 세 되셨습니다. 이번 주에 참석이십니다. 이분 전 공직에서 오랫동안 근무를 하셨던 분이십니다. 이번 주에 참석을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남성분 육십팔 세 되셨습니다. 이분도 말이죠. 개인 사업인데 이제서야 이렇게 사업이 좀 돼간다고 합니다. 안 되는 사람도 있지만 아무리 사회가 어려도 또 잘 되는 사람은 잘 되는 사업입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말이죠. 행복하다, 불행하다, 뭐 이렇게 생각들을 많이 하죠. 행복한 사람은 말이죠. 사는 것에서 즐거움을 느낀다고 하죠. 아주 크나큰 기쁨을 바랄수록 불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행복한 사람은 아주 사소한 데서 기쁨을 이렇게 느끼기도 하죠. 사소한 일은 언제든 가능하죠. 그래서 우리는 늘 행복한 그런 삶을 영위할 수가 있습니다. 마음먹기에 달렸다고 하죠. 그런데 남성을 만나서 대출이다. 대출. 그거 김박새입니다. 오늘 하루가 김새는 날입니다. 참 이것을 뭐라고 해야 될지 마음이 참 답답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